오늘 살펴볼 매물은 기아 K5 3세대 1.6 터보 프레스티지입니다. 해당 매물은 주행거리 15,452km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가 특징입니다. 동일 연식 매물을 살펴보면 최저 1,989만원, 최고 2,540만원의 가격대를 형성하는데요. 최고가 매물의 경우 주행거리 6,000km대로 신차급 주행거리이며 최저가 매물의 경우 주행거리가 약 6만 km대로 꽤 긴 주행거리를 보여줍니다. 해당 매물의 가격은 2,450만원으로 주행거리 대비 가격이 합리적인 매물인 것이 특징입니다. 사고 이력도 없는 무사고 차량이며 차량 내 외부도 깨끗하게 관리된 매물입니다. 이 매물의 옵션을 살펴보면 출고 당시 65만원 상당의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이 장착됐고 75만원 상당의 드라이브 와이즈 패키지, 95만원 상당의 10.25인치 유보 내비게이션이 장착됐습니다. 거기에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도 장착됐으며 전후방 주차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그리고 후측방 경보 시스템까지 지원합니다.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장착됐고 전자식 주차 브레이크까지 적용됐습니다. 1열에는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가 장착됐으며 운전석 전동 시트까지 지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해당 매물의 주행거리는 15,452km이며 가격은 2,450만원입니다.